자, 안녕하십니까, 너브코리아입니다. 아, 오래간만에 이렇게 필드에 섰습니다. 그렇죠? 자, 이곳은 이렇게 민짱대 낚시도 가능하고 또 우리가 찌낚시를 많이 하는 그런 곳입니다. 여기에서 뭐 감성돔을 노리고 이렇게 낚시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뭐 조과가 있으신 분들도 있고 꽝치고 가신 분들도 많고 그래요. 저도 오늘 이렇게 민짱대 하나로 어, 고등어 낚시를 나왔지만은 지금부터 일곱 시까지 한 두 시간 정도는 어, 감성돔을 한번 노려보는 그런 낚시를 하고, 두 시간 이후에 일곱 시부터 어, 고등어를 잡는 그런 영상을 한번 찍어볼까 합니다. 자, 고등어가 집어들려면 좀 시간이 좀 걸리겠죠. 어, 그 틈을 타가지고 또 그냥 있을 수 없어 가지고 원투대 하나 요거 달랑 가져온 거 요거 한 대 이렇게 쳐가지고, 요즘에 이 포인트에 유명하죠. 아, 대물 하모, 대물 붕장어가 나오는 그런 포인트니까 겸사겸사 해가지고 한번 어, 낚시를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어떻습니까? 이제 준비가 다 됐습니다. 자, 지금부터는 이제 막기를 쳐가지고 어, 집어를 집중적으로 한번 해볼게요. 지금 시간이 다섯 시 사십 분 정도 됐는데 이렇게 영상 준비하고 뭐 하다 보니까 금방 시간이 이렇게 갑니다. 자, 지금부터 막기를 쳐가지고 고등어, 메가리 요거 좀 잡는 그런 영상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고, 우리가 이렇게 또 이렇게 재미삼아 한 대 던져 놓은 어, 원투대에 어떤 어종이 올라온지 여러분들도 관심 있게 한번 봐주시고 낚시하실 때 예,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오, 오, 좋습니다. 아따, 고등어 새끼 죽이네 완전히. 아따, 손맛 한번 끝내줍니다. 어때요? 고등어 이 정도면 씨알 괜찮죠? 아, 지금 이제 한두 마리씩 올라옵니다. 지금 제가 한 다섯 마리 정도 잡았는데 시간이 되면서 조금씩 굵어질 겁니다. 보이죠? 딱 고만고만 해가지고 조금 더 컸으면은 먹겠는데 바로 방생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자, 지금 보시면은 여덟, 아홉 마리 정도 잡았습니다. 제가 지금 고등어만 골라갖고 이렇게 잡고 있는데, 작은 거는 방생하고 그래도 이십오 이상 이렇게 되는 것만 이렇게 지금 골라 담았습니다. 아, 지금부터 이제 고등어가 좀 들어온 것 같은데 지금부터 한번 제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가 이렇게 두 시간 동안 잡은 건데 보십시오. 절반 이상 방생하고 골라서 잡은 게 이 정도입니다. 아, 막대 한 통으로 이 정도 잡을 수 있으면은 굉장합니다. 자, 한두 시간 했으니까, 자, 고등어 낚시는 자, 이 정도 하고 철수를 하고, 요거 한 시간 정도만 더 이렇게 원투 낚시 한 대로 한 시간 정도만 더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지금부터 기다려 가지고 과연 뭐가 나오는지 이것도 함께 찍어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소개할까 합니다. 아, 아유, 고등어 낚시 한 두 시간 했는데 팔이 아픕니다. 민짱대가 커 가지고, 아, 다만 들어가면 입질, 이, 들어가면 입질인데 잔고기들이 너무 많이 붙어요. 메가리, 고등어, 메가리, 고등어 작은 거 이런 것들이 붙어 가지고 골라 잡은 게 저 정도입니다. 거의 반절 이상은 제가 방생을 하고 저거 매수 한 이십, 이십여 마리 되겠는데 거기서 또 고양이가 또 몇 마리 물어갔습니다. <laughs> 그래, 고양이 머리까지 해가지고 잔뜩 잡고, 어, 지금부터는 이제 원투 요거에 집중해 갖고 한 시간만 딱 해보고, 어, 철수하는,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지금 원투를 좀 즐겨 보려 하니까 빗방울이 떨어집니다. 그래가지고 일단 우리 조사님들의 그 조항이 에, 좀 어떤 상황인지 한번 둘러보고 한번 둘러보고 어, 영상을 마무리 할까 합니다. 어, 비가 안 오면 좀 더 있었으면 좋겠는데 지금 빗방 어, 입질합니다 지금. <laughs> 사람 환장합니다. 꼭 가려고 하면 이렇게 입질을 합니다. 어, 우리 조사님들의 그 조항 한번 돌아보고 그때 와가지고 마지막 챔질을 하고 어, 영상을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입질 받았던겨? 어? 한 마리 했어요? 오늘은 꽝이라? 아, 나는 원통 하나 던져놨는데 어, 조용하네. 그래, 이 집에 좀 잡았나 싶어갖고 왔더만은.
아, 저, 저 금방 백조기 한 마리 잡았네.
하모?
백조기요.
아, 백조기. 자, 지금 철수하는 길에 지금 하모가 한 마리 나와 있네요. 방금 잡은 것 같습니다. 아, 씨알은 상당히 좋습니다. 이 정도면은. 아, 축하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자, 여러분들 보십시오. 미끼는 하모 잡으실 때 이렇게 해야 됩니다. 이런 거 쓰신 게 가장 좋아요. 자, 럽코리아 가는 길에 이렇게 한번 담아봤습니다. 저도 이거 지금 빗방울에 굵어지니까 어, 원두대를 회수를 해가지고 영상을 마무리 할까 합니다. 자, 지금까지 러브코리아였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